민테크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민테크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장기간 동안 이렇게 하락을 만들어내면서 세력들은 바닥을 잡고 매집을 하고 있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슬슬 주가 상승이 나오기 시작했다. 앞으로 좋은 흐름이 이어갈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오늘 보시면 5% 급락이 나와주고 있죠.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급락이 나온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릴 테고요. 이런 하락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최근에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었는데, 자, 이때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요. 자, 민테크가 바스에 대해서 좋은 소식이 나와주면서 주가 상승이 나왔었죠. 자, 내용을 살펴드리자면요. 자, 최근에 민테크 주가가 변동폭이 커지고 있다. 이는 현대차와 LG에너지솔루션 등 국내 대기업이 정부와 협력을 해가지고 쉽고 빠르게 전기차 배터리를 갈아 끼울 수 있는 서비스형 배터리 바스 이하 바스 시장에 진출한다라고 알려지면서 그런 영향을 끼치고 주가 상승이 나왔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자, 관련 업계에 따르면은 현대차 LG에너지솔루션이 참여하고 있는 바스 공동협의체가 이번 달 18일에 발족한다라고 나와 있어요. 자, 내일이죠. 여기는 산업통상자원부와 국토교통부, 환경부 등이 비롯해가지고 한국자동차 모빌리티 산업협회 그리고 한국배터리 산업협회가 참여를 한다라고 나와 있어요. 자, 업계 관계자들은 바스 전기차 대중화를 앞당길 것이다 라는 전망을 나타내고 있어요. 자, 운전자가 필요할 때 언제든지 배터리 교환소에서 쉽게 100% 완성된 배터리를 교환할 수 있게 만들어주면서 주가 좋은 흐름을 타고 있었는데요. 자, 여기에는 나와 있는 기사 내용들만 살펴보자면요. 호재예요, 호재. 악재가 아니라. 근데 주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자, 보시면은 뭐라 돼 있어요? 신용 한도 초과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어요. 최근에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다라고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올라타는 매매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 사람들이 대출을 받으면서까지 투자를 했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반대 매매가 나와주면서 하락이 나오고 있어요. 당분간 이런 모습으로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는 모습인데요. 자, 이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주가 하락이 나올수록 추가적인 매집을 돌입하겠죠. 자, 그리고 세력들은 항상 어느 종목이든 마찬가지로 주가 상승이 나오더라도 그 상승하는 힘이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상승을 계속해서 시키겠지만 상승하는 힘이 약해졌다 싶으면은 바로 물량 털어버려요. 왜? 다음 상승을 위해서 그냥 매집하는 구간을 돌입하기 위해서 추가적인 하락을 시킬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어찌됐건 세력들이 종목으로 수익을 보기 위해 들어왔잖아요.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주가가 올라가는 힘이 있다 하면은 주가를 띄워버립니다. 하지만 반대로 올라가는 힘이 약하다 싶으면은 하락을 시켜요. 지금이 그때예요. 지금 신용투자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반대 매매가 나오고 있잖아. 세력들은 주가 하락을 시킬 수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다시 9,000원대 라인에서 추가적인 매집을 하겠죠. 이게 신용투자한 사람들의 말로예요, 여러분들. 제가 항상 올라타는 매매 하시지 마시라고 강조드린 게 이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올라타는 매매 했다가는 수익을 보는 게 아니라 손해를 보기 쉽다고요. 아시겠죠? 자, 우선은 내일 뭐 좋은 흐름이 나와준다고 하니까 내일까지 한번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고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하락이 나왔을 때 매수하는 건 좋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이렇게 장대 한번 나왔을 때 매수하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자, 이 종목이 세력이 언제부터 개입을 했었냐면요. 이때부터 개입을 해가지고 주가 상승을 임의적으로 막고 있었어요. 왜? 애초에 민테크가 재료가 굉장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이 종목의 재료가 좋기 때문에 수익을 벌어 들어왔습니다. 일찍부터. 그리고 민테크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상장에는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종목이었어요. 왜? 적자니까. 이 회사는 적자 기업이에요. 자, 그런데 LG에너지솔루션 그리고 에코프로 등등 많은 2차전지 관련된 회사들이 이 민테크가 상장할 수 있게 도와줬어요. 지분 투자를 해주면서까지. 자, 그 이유가 뭘까요? 민테크가 굉장히 좋은 재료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어떤 재료가 있냐면요. 배터리 진단해주고 있는 그런 배터리의 의사라고 불리는 그런 회사예요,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많은 2차전지 관련 기업이랑 협업을 하고 있으면서 LG에너지솔루션, 에코프로 뿐만이 아니라 삼성SDI 그리고 LS머티리얼즈 등등 해가지고 많은 회사들이랑 협력을 하고 있어요. 자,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민테크 상장했을 때부터 세력들이 일찍부터 들어와가지고 주가를 상승을 막아주고 있었던 이유가 이거예요. 이때 상승을 막았던 이유가 원래라면은 주가가 상승 이어나가야 되는데 이때부터 주가가 꺾여 들어가기 시작했죠. 그 이유가 뭘까요? 세력들이 이 종목으로 수익을 보려고 매집을 해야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때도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윗꼬리가 달려 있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올라가면 안 되니까 세력들이 꾹꾹꾹 담아두고 있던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항상 이럴 때 매수해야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었던 게 결과적으로는 이거예요. 아시겠죠? 자, 우선은 지금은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대응해야 되는 구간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이번 주 흐름을 한번 지켜보시다가 주가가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때 추가적으로 매수하시면 되겠고요. 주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제가 지난번에 이때 강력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죠. 자, 상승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추가로 대응하지 마시고 우선 보유하면서 수익을 보고 있으세요. 제가 그 이후에 설명드릴게요. 자, 우선 세력들이 결과적으로 횡보 구간 끝마쳤으면서 주가 상승을 만들어내가고 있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지난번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대응을 잘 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자, 어제 저한테 많은 분들이 문자 왔어요. 자, 강사님 민테크 종목은 앞으로 어떻게 되나요? 이런 식으로 저한테 문의 많이 오셨는데, 자, 이때가 일요일이었죠. 자, 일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답변을 드린 게 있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촬영해 드리고 있고요. 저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 궁금하다라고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지금처럼 영상을 촬영해 드리고 있는 이런 컨셉의 유튜버고요. 여기 나와 있듯이 세력들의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까부터 세력들 이야기 많이 했던 이유가 이거예요. 왜냐면 어찌됐건 주가를 만들어 나가는 건 호재와 악재가 아니라 세력이기 때문이니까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기사도 어찌됐건 호재에 대한 내용인데 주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 만큼 결과적으로 세력들이 주가를 만들어 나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당분간은 반대 매매 쏟아지면서 주가 하락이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겠는데요. 결과적으로 세력들이 그런 구간 놓치지 않고 추가적으로 매집을 한 다음에 주가를 띄워나갈 겁니다. 결과적으로 민테크로 수익을 보기 위해서, 아시겠죠? 그리고 세력들이 물량 확보를 끝낸 다음에 주가를 어떻게 띄워줄까요? 주가 그냥 띄워줄까요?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주가 횡보를 끝냈다라고 하면은 개미털기 진행한 후에 횡보 구간 만들어주고 상승을 띄워 넣을 겁니다. 뭐 이렇게 번거롭게 하냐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지만 이게 수익 보기엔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자, 횡보 구간은 어찌됐건 세력들이 매집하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개미털기 하는 이유가 뭘까요? 투심이 약한 사람들을 미리미리 걸러내겠다 이거예요. 자, 그리고 횡보 구간은 뭐예요? 여지를 주는 거죠. 투심 약한 사람들, 나갈 사람 나가라, 들어올 사람 들어와라, 이렇게 여지를 주고 상승 뛰어났을 때 올라가는 힘이 자체가 달라져요. 왜? 투심이 약한 사람들을 개미털기로 인해 가지고 미리미리 걸러냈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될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리겠고요. 어찌됐건 세력들의 목표는 주가 상승을 뛰어나가지고 수익을 보기 위해서 상승 뛰어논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이거예요. 세력들이 점점 올라가는 힘이 약해졌다 싶으면은 물량을 털어버리고 추가적인 횡보 구간을 거칠 수밖에 없어요. 왜? 물량을 털어버리고 추가적인 횡보를 만들어주면서 매집을 해놔야 다음 상승을 또 노릴 거 아닙니까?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고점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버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팔고 나가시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어제 저한테 많은 분들이 문자 보내주셨어요. 자, 문자가 65건 발생했는데 그렇다라는 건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 민테크 보유하고 있고 관심을 가지고 있다 라고 판단하고 있어요. 자, 그래가지고 제가 답변 드린 게 있었죠. 세력들이 그동안 매집을 위해 가지고 하락을 만들어 시켜놓고 주가 바닥에서 횡보 중일 때 매집을 진행했습니다. 이후에 세력들이 주가 띄워주기 시작했지만 아직까지는 그동안 하락세로 인해 가지고 물량 소화 과정으로 추가 횡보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요. 맞아요. 지금은 물량 소화해주는 과정이기도 해요, 여러분들. 하락세가 좀 길었다 보니까 지금 이 물량들을 다 소화해주는 과정이기도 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좀 지켜봐야 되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리겠고요. 결과적으로 세력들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주가 상승 뛰어났을 때 물량을 털어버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팔고 나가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여러분들이 세력들이 의도대로 휩쓸리지 마시라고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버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개개인마다 매도 신호를 보내드릴까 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 강산이한테 매도 신호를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저 강산이 연락처로 간단하게 민테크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여기서 저 강산이한테 미리미리 민테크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개개인마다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자, 보세요. 고점에 도달했어요. 자, 근데 세력들은 물량을 털어버릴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근데 다른 유튜버들은 뭐라 그럽니까? 더 올라간다, 팔지 말아라, 보유하고 있어라, 이런 식으로 또 유튜브에 도배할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자, 그렇게 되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하세요 라고 영상을 찍어드려봤자 아무도 제 영상을 못 봐요. 왜? 다른 유튜버들 영상으로 도배가 되니까 제 영상을 못 본다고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 사인을 보내드렸다라고 말씀드리기도 애매하고요. 여러분도 저한테 매도 사인을 받았다라고 하기도 애매해요. 자, 그렇게 좀 불안하게 될 바에는 그냥 개개인마다 확실하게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는 게 훨씬 안전적이고 여러분들이 다 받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이기 때문에 저 강산이 연락처로 미리미리 민테크라고만 짧게 문자 보내달라 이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기서 저한테 민테크라고 문자 보내주셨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우리 텔레그램 좋다 들어와라, 카카오톡 톡방 좋다 들어와라 이런 거 일절 안 합니다. 애초에 저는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궁금하다라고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답변 다 드리면서 지금처럼 촬영을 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저는 이런 컨셉의 유튜버예요. 그리고 여기 나와 있듯이 세력들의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텔레그램이니 카카오톡이니 이런 거 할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해하기 쉬우라고 앞으로 주가가 뭐 어떻게 진행될 수밖에 없다라고 다 설명드리면서 차트를 다 그려드렸는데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말아라 하는 분들이 간혹 계셔요. 자, 근데 여러분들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이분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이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요, 그동안 제가 여러분들한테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면서 수익을 보게 해드렸기 때문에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구독자님들이지 이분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 말이 좀 의심스럽다라고 하시면은 우선 제 영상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 지켜보세요. 제 말대로 흘러갈 겁니다. 만약에 제 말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구독 취소도 돼요. 저 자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이렇게까지 설명드렸는데 끝까지 제 말 안 믿는 분들이 계셔요. 물론 제 말이 100% 맞다 믿어라 이건 아니겠지만요, 세력들의 입장이 그렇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동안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면서 수익을 보게 해드렸던 인증들 싹 다 해드리고 넘어갈게요. 아시겠죠? 우선 제 영상에 좋아요 이거 안 눌러주셨다고 하면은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동안 뭐 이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 봤다, 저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을 봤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직접 보여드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이번 기회에 보여드릴까 하는데, 이게 절대 자랑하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 보게 해드렸던 그런 내용들이라서 여러분들도 제 구독자가 되어주신다고 하면은 이런 수익률 남일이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제가 수익 인증 다 해드리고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대박 급등 나올 종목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 종목을 여러분들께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제가 이번 연도 초에 엔캠을 8만원대 잡아드렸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 자, 한미반도체 또한 5만원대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필옵틱스도 9,000원대 잡아드렸습니다. 자, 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제 영상 매일 시청해주시는데, 자, 유튜브 주식 방송들 보면은 뭐 큰 상승이 나올 때마다 뭐 자기는 뭐 바닥에서부터 잡았다, 뭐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이러는데, 저는 그런 사람들 보면 사실 근거도 없고 증명도 없이 말로만 떠들어대는데 저는 증명이 가능합니다. 제가 이 종목들 다 바닥에서 잡아드려가지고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 큰 수익 안겨드렸다는 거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급등 올라가는 그런 종목 설명드릴 텐데, 저도 굉장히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종목입니다. 이거 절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이번 연도 초에 그 당시 방송할 때 1월 4일 보면은 이때 언제였어요, 엔캠? 자, 1월 4일 이때였습니다. 이때 시가 82,700원으로 시작해가지고 매수가 83,000원에 들어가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또 말로만 하면은 우리 주주님들이 안 믿으니까 제가 아까 문자 보여드렸던 문자 사이트에서 뭐 내역을 겨우 찾아냈긴 했는데, 자, 이번 연도 초에 1월 4일 장전에 다 보내드렸고요. 매수가 83,000원 잡고 1차 목표가 30만원 잡아드렸고요. 자, 세력들이 예전부터 물량을 확보하는 흔적이 있었습니다. 좋은 재료가 나와주면은 세력들의 주가 크게 한번 띄워줄 겁니다. 반드시 매매가 지켜주셔야 수익 볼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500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여기 제 연락처 보이시죠? 상단에 나와있는 연락처랑 같은 번호고요. 제 주머니에 있는 휴대폰이에요. 이거 번호 안 바꾸고 아직도 그대로 사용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자, 이거 포토샵이다 뭐니 하는데 포토샵 이런 거 안 됩니다. 자, 실제로 있는 사이트고요. 자, 이렇게 83,000원 이하로 잡아가지고 수익 챙겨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그때부터 아직까지 저 강산이 믿고 구독해주신 분들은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이거 말고도 엄청난 상승을 이끌어줬던 뭐예요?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 또한 이때 1월 24일에 다 보내드렸습니다. 이때도 시가 보시면 58,500원으로 시작해가지고 매수가 59,000원으로 잡아드렸어요. 자, 보이시죠? 한미반도체 59,000원 이하 1차 목표가 10만원 잡아드렸고, 그간 엄청난 상승 이후에 5만원에서 6만원 라인 횡보했지만 지금 절대 고점이 아닙니다. 현재 엔비디아와 SK하이닉스에서 분주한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1월 24일 이것도 장 전에 보여드렸고요. 저는 항상 장 시작 전에만 문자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자, 우리 구독자 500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고 똑같이 연락처 상단에 나와있는 연락처랑 같은 번호고요. 자, 그냥 아무 종목이나 잡아서 문자 보내는 게 아니라 다 이렇게 설명까지 해드렸습니다. 주가 상승해줄 만한 그런 확실한 재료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을 노릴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구독자 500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었죠. 그 당시 한미반도체 재료 좋았던 건 다들 아실 테고요. 제가 이렇게 5만원대 라인 잡고 두 달도 안 돼가지고 거의 두 배 가까운 수익을 보게 해드렸습니다. 자, 필옵틱스 이 종목 또한 제가 9,000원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었는데 2만원 라인 돌파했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렸던 게 그냥 1월달인 걸로만 기억을 했었는데 뭐 내역을 살펴보니까 23일에 문자 보냈던 게 나와 있었습니다. 자, 23일이 언제예요? 자, 이때죠. 이때도 똑같이 시가 8,940원 시작으로 해서 제가 진입가 9,000원 라인 잡아드렸습니다. 자, 문자 내역 보면은 필옵틱스 매수가 9,000원 이하 1차 목표가 15,000원 잡아드렸고요. 장기간 동안 세력들이 밑바닥까지 긁어 모았습니다. 곧 좋은 재료와 이슈가 나와주면서 세력들이 크게 띄워줄 예정입니다. 반드시 매매가 지켜주셔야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500명한테 다 보내드렸습니다. 1월 23일 8시 26분에 보여드렸고요. 여기 제 연락처 상단에 나와있는 연락처랑 동일합니다. 이때 제가 1차 목표가는 15,000원으로 짧은 수익 챙겨가시라고 잡아드렸었는데 생각보다 재료가 좋아가지고 더 올라간다고 제가 공지해드리고 목표가 2만원대 이 가격으로 상향한다고 조정도 해드리고 추가 수익 다 챙겨드렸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저는 증명을 다 해드리면서 무작정 올라간다라고만 떠들어대고 내 말 들었으면 다 수익이다 뭐 이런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자, 그때 당시 제 구독자님들도 다 영상 시청하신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다가 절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던 인증 다 해드렸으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박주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방금 제가 말씀드린 대박주 차트인데요. 자, 거래량도 보면은 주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바닥 구간 돌입을 해도 세력들이 바닥 구간 할 거 없이 싹 긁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최소한 3년 정도 매집이 된 것으로 포착이 되었고요. 곧 있으면 호재 하나 띄워줄 건데 이게 엄청난 거라 공식 발표 나오고 난 뒤에 들어가기에는 세력들이 이미 다 띄워놓은 상태라서 발표 나오기 전에 지금 이럴 때 매수 구간으로 보시고 들어가시면은 여러분 진짜 초대박이라고 봅니다. 이번 연도 엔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이거 다 놓치신 분들은 지금 아쉬워할 게 없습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종목은 제가 생각했을 때 역대급 히든 종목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긴말하지 않습니다. 이 종목을 꼭 받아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위에 보이는 제 연락처로 그냥 부자 라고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면은 제가 딱 500명한테 제가 엔캠 그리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이 500분들한테만 이 종목이 뭔지 문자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문자로 종목명을 보내달라 했지만 이번에는 부자라고 문자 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여기까지 읽어주신 우리 찐 구독자님들한테만 이렇게 히든 종목을 선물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한 것이니까 반드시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 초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과장을 좀 더 하자면 아마 이번 종목은 인생이 바뀔 수 있을 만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를 달성하게 되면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종목명을 말씀드릴 건데 이게 날마다 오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후회하시지 마시고요. 선착순 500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빠르게 제 연락처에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